네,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청와대에서 신년 기자회견을 갖습니다.
새해 국정운영 기조와 방향을 밝히는 자리지만 남북 고위급 회담이 열리는 등 한반도 정세의 기류 변화가 감지되는 상황이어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성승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신년 기자회견은 지난해 8월 취임 100일을 맞아 열렸던 것에 이어 두 번째 공식 기자회견입니다. 내외신 출입기자 250명이 참석한 가운데 청와대 영빈관에서 진행됩니다. 전체 회견 시간은 1시간 20분으로 문 대통령이 초반 20분 동안 신년사 발표를 통해 새해 국정운영 기조를 설명합니다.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자는
이어 1시간가량 기자회견을 갖고 출입기자들과 자유롭게 질의응답을 주고받게 됩니다.
아픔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현충.
특히 이번 회견은 미국식으로 대통령이 직접 질문자를 지명하며 사전에 질문이나 질문자를 따로 정하지 않는 무각본 방식입니다. 정치, 외교, 안보, 남북관계와 경제 분야로 나눠 진행되는데 각종 현안에 대한 질문이 쏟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남북 고위급 회담을 계기로 한 남북관계 개선과 북한 비핵화 방안, 북한 참가를 통한 평창올림픽의 평화적 개최 구상에 대한 질문이 집중될 전망입니다. 여기에 외교부가 발표한 한일 위안부 합의 후속 조치 등 외교 현안, 개헌, 적폐청산 등 정치 현안과 국민소득 3만 달러 달성과 삶의 질 높이기 등 경제 현안에 대한 질의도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Yonhap뉴스TV 성서환입니다.